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양산이마트 박승철 헤어 원장님, 장장 30년 경력 헤어 디자이너님의 시술을 보겠습니다. 짠짠짠.
반갑습니다.
네. 원장님, 목감기가 빨리 안 낫네.
예. 그러니까요. <laughs>
원장님 한번 코로나
흡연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?
걸렸었지, 예전에.
아니요. 한 번도 안 걸렸어요.
그러면 약간 올 수도 있어.
아, 올 수도 있어요.
목감기부터 오거든.
한 번도 걸린 적이 없어가지고.
한번 이거 약국에 가갖고 진단서 해가지고 이거 테스트하는 거 그거 하면,
그건 보건소 가서 여러 번 했는데 다 나오더라고.
예. 오,
우리 애들도 걸리고 다 걸렸는데.
목감기부터 오더라고요. 원장님 이렇게 기침하잖아요.
예.
그 테스트 하니까 딱 걸리더라고. 이제 아, 흡연 때문에.
아, 흡연 때문에 그래, 흡연. 흡연을 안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네.
예. 저도 기침해가지고 링겔 맞으러 병원에 갔는데 아, 코로나 검사 한번 해보자 그러더라고요.
응, 응,
그래 하니까 예, 코로나 바로 이게 줄이 쫙 그어있더라고요.
응. 나오던가요? 부럽다.
원장님 안 바쁘실 때 와서 정말 다행입니다.
<laughs>
인터뷰도 하고 너무 감사합니다.
예.
원장님 이제 제 블로그에 초등학생부터 60대까지 1600, 매월 1600명이 들어오거든요.
예. 어이구, 많이 들었네요.
초등학생부터 초등학생, 고등학생,
예, 예.
그부터 이제 60대 주로 엄마들이 많이 들어요.
연령대가 다양하시네요.
예, 초등학생부터 초등학생, 고등학생이 들어왔다는 게 너무 고마운 거라.
음, 음. 걔네들이 또 취미하기에 딱 그 코드가 맞는 그런 부분들이 있나 보다.
그러니까 초등학생은 내가 초등학생일 때 뭐 어떤 미래를 생각한 거는 아무것도 없었는데
예, 그렇죠.
그냥 이제 남자친구 짝사랑했던 그런 것만 생각하지 미래를 이렇게 생각 안 하는데 정말 놀랍다는 생각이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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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린 나이 때부터 그런 걸 생각할 수 있는 요즘 시대가 그런 건가?
블로그에 들어온다는 게 정말 너무 신기해요.
<laughs>
지난주에 이제 양산시장님실에 이제 비서실장님하고 통화했거든.
예, 예,
5분 인터뷰 이것 좀 하고 싶다.
예,
그 작가인데 책도 전달해드리고, 그 나는 이제 양산에 양주동 사무소 이제 소녀 가장만 도와주고 있거든요.
음, 음, 네,
그래서 이 책을 한 1,000권 정도 좀 구매해서 소녀 가장들한테 전달을 하면 정말 좀 희망을 가지고 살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려고 오늘 이제 이렇게 원장님 머리하고 나면 양산시장실에 가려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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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저도 또 인터뷰가 예약이 돼 있구나.
그러니까 인터뷰는 8월 달은 스케줄이 꽉 차서 안 되고 이제 9월 달 정도 돼 가지고 이제 어떻게 할지 얘기를 해주겠다 그러는데 일단 내가 가면 또 사람이 얼굴을 보면 또 마음이 달라져서 잠깐 5분 인터뷰를 해 주실 수도 있으니까 그래 이제 책도 한 1,000권 좀 구매해 달라 소녀 가장들을 위해서 소년도 좋지만 그냥 소녀 가장들이 양산에 많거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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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음,
그래서 그 소녀들에게 책 좀 구매해가지고 조금 이렇게 전달해주면 쌀보다 방금 10,000원보다 이 책이 더 값지다 이렇게 얘기하려고.
음, 음, 음. 그 이제 그거 시에 가서 얘기를 하실 거네.
응, 응. 그래서 지금 이제 원장님 머리 끝나고 나면 사진관에 가서 한 장 찍고 원장님 머리 해줄 때마다 이제 요 밑에 사진관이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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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
굉장히 잘 찍는 사람이 있거든. 그래 그 사람한테 와가 맨날 찍어가지고 내 그거 블로그 그거 이렇게 화면에 띄우는 게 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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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항상 머리 바뀔 때만 띄워.
음, 예, 해줄 때마다,
원장님 머리 바뀔 때만 그럴 때마다 이제 그 내를 이렇게 항상 응원하는 요번에 이제 그 책 출판되는 12월 달에 책이 출간되는 문주용 씨가 있는데 같은 문 씨거든.
예, 예,
그래 이제 그거 김승호 회장님 전에 책 갖다 드렸다 아닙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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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분의 출판사야. 그게 계약이 됐거든.
음,
1,000억 재산이 있으시니까 아무래도 출판사도 광고를 좀 많이 할 수 있고 그렇거든요.
음,
그래서 그 사람 책이 조금 많이 홍보가 될 수 있는데, 그래, 그 사람이 내한테 머리 해가지고 찍은 사진을 올리면, 아, 머리 너무 헤어스타일이 너무 좋다고 좀 이래 거기 있는 사람들이 댓글을 많이 달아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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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
그래, 원장님이 정말 이거 헤어 디자이너로서는 정말 최고라고 생각하거든.
음, 아, 진짜?
원장님 이거 하면서 인생에 가장 어려웠던 시기는 어떤 거였습니까?
예. 건물주가 나가라 할 때죠.
음,
가게를 하고 있는데 건물주가 할 바에는 자기가 사업한다고 나가라 했죠.
그런 경우도 있었나요?
예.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죠.
음,
지금은 법이 바뀌어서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걸 알고 있는데 예전에는 그게 가능했으니까.
음, 음. 요즘에 그거 기자님들한테 전화를 많이 받거든. 기자님 인터뷰하고 싶다고.
예.
요번 달에도 이제 두 사람 그거 기자님한테 받았는데 그 양산까지 내려온다는 거라 서울에서 그냥 안 한다 했거든.
음. 아이고.
이제 해봤으니까
음.
이제 안 해도 된다고.
샴푸 한번 해주세요.
눈 감고 계세요.
네.